869번은 이 부등식의 해가 x가 3분의 1보다 클 때 이 부등식의 해를 구하는 거죠. 그러면 일단 a 플러스 b로 나눴을 때 x가 3분의 1보다 크기 때문에 a 플러스 b는 음수가 돼야겠죠. 그리고 나누어주면 x는 부등호 바뀌고 a 플러스 b분의 a 값이 되는 거고 이 값이 3분의 1이 되어야겠죠. 그러면 a와 b에 대한 관계식 얻을 수 있고 3a, a 플러스 b, 2a가 b가 되는 거죠. 그러면 a와 b는 부호가 같다는 얘기고 더했을 때 음수가 되는 거니까 a, b 모두 음수란 얘기겠죠. 음수. 그럼 여기서 ax 플러스 a, b 대신에 2a 대입하면 2ax 그리고 2a 대입하면 마이너스 4a가 되죠. 넘겨주면 ax 이렇게 반대로 넘겨주면 5a가 되는 거고 a 값은 음수니까 a로 나누어주면 등호가 바뀌겠죠. X는 5보다 크게 되겠죠. 그래서 869번 답은 x가 5보다 크게 되겠죠. 이거 해는.